혹시 당신은 이런 순간을 겪어본 적 있나요? 아무리 함께 있어도 아내의 눈빛에서 예전의 설렘이 보이지 않을 때, 손끝이 닿아도 예전처럼 반응하지 않고 오히려 살짝 몸을 피할 때, 그 순간 남자의 가슴속에 숨겨진 자존심은 부서질 듯 아프고 나 이제 남자로서 끝난 걸까? 라는 두려움이 마음 한구석을 파고듭니다. 많은 남자들은 그냥 술 한잔하고 분위기 타면 되지. 뭘 그렇게 복잡하게 생각해? 라고 말하죠. 솔직히 나도 한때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나는 수천 명의 남성 환자와 상담하고 또 내 남편을 지켜보면서 알게 됐습니다. 여자의 마음과 몸을 움직이는 결정적 순간은 따로 있다는 걸요. 여자가 그 순간을 느끼면 평소라면 절대 하지 않을 행동도 하게 됩니다. 더 솔직해지고 더 가까이 다가오고 심지어 스스로 남자에게 마음과 몸을 다 주고 싶어집니다. 왜냐고요? 바로 그 남자가 여자가 원하는 것을 정확히 알고 자연스럽게 그것을 선물하기 때문입니다. 그 차이가 여자를 이 사람은 다른 남자들과 달라 라고 느끼게 하고 그녀의 마음과 몸이 다시 남자에게 향하도록 만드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해야 여자가 그런 특별한 순간을 느끼게 할 수 있을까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오늘 나는 그 비밀을 아주 구체적으로 그리고 단계별로 풀어드리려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내 이야기인가 하고 고개를 끄덕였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생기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앞으로 더 깊고 솔직한 이야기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 같이 다시 시작해볼까요? 나 정말 당신에게 말해주고 싶어. 만약 당신이 진심으로 여자로부터 존중받고 사랑받고 싶다면 절대 본게임만 잘하면 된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해. 준비가 훨씬 더 중요해. 대부분의 남자들은 어때? 처음엔 가슴을 만지거나 갑자기 손을 바쁘게 움직이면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지. 하지만 당신, 여기서 잠깐 멈춰야 해. 내 말을 믿어봐. 오늘부터는 적어도 한 시간을 투자한다는 마음으로 접근해봐. 왜 한 시간이 필요한지 곧 자세히 설명할 거야. 왜냐하면 진짜 중요한 건 마지막 순간이 아니라 그 전까지의 과정이거든. 마사지라는 건 단순히 몸을 쓰다듬는 게 아니야. 여자의 오감을 서서히 열어주는 문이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녀의 반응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 지금부터 내가 어디를 어떻게 만져야 하는지 알려줄게. 잘 들어봐. 먼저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한 가지를 명심해. 여자의 긴장을 위해서 아래로 천천히 풀어주는 게 관건이야. 시작은 어깨야. 어깨는 긴장이 제일 먼저 쌓이는 곳이고 여자가 조금씩 마음의 문을 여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지.
이건 단순한 마사지 동작이 아니라 그녀가 자연스럽게 분위기에 녹아들도록 만드는 정교한 시작이야. 어깨의 긴장을 풀어주면 자연스럽게 등이 이어져. 놀랍게도 많은 남자들은 등을 민감한 부위라고 생각하지 않아. 하지만 사실 여자의 등은 무척 예민한 곳이야. 겉으로는 별 감각이 없는 것처럼 보여도 천천히 부드럽게 손끝을 스치면 여자는 자신도 모르게 묘하게 설레고 긴장되기 시작해. 처음부터 강하게 자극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다른 부위로 조금씩 천천히 접근해봐. 그게 훨씬 깊은 반응을 이끌어낼 수 있어. 그리고 등을 풀어준 손길을 자연스럽게 위에서 아래로 내려보내. 등에서 엉덩이 윗부분, 허벅지, 종아리로 이어지는 거지. 그 순간 여자는 마치 온몸이 포근히 감싸이는 것처럼 느끼게 돼. 몸과 마음이 스스로 열리기 시작하지, 작션하지. 그리고 남자가 억지로 끌어당기지 않고 부드럽게 여자를 이끌어주면 여자는 오히려 더 원하게 돼. 어느 순간 오히려 여자가 먼저 남자의 손을 붙잡고 싶어질 거야. 내가 진짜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나 해줄까? 옛날에 어떤 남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은 심지어 가방에 향초까지 챙기고 다녔어. 그때는 이 남자 뭐지? 싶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 그 사람이 보여준 정성스러운 준비 덕분에 내 마음이 처음으로 여러 가지 감정을 느낀 것 같아. 이걸 당신도 팁으로 기억해둬. 오늘부터 한번 시도해봐. 여자에게는 이런 작은 진심과 태도가 외모나 돈보다 훨씬 크게 가슴에 와닿거든. 당신이 진심을 다하면 여자는 분명히 그 따뜻함을 느낄 거야. 그리고 여자들이 당신에게 놀라울 정도로 고마움을 느끼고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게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윤활제야. 특히 폐경 이후의 여성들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자연스러운 분비물이 줄어들고 몸이 잘 준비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 마음은 뜨거운데 몸이 준비가 안 되어 있는 거지. 오십 대가 넘어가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 분비는 줄어드는데 오히려 테스토스테론 영향으로 성욕은 유지되거나 심지어 더 높아질 때도 있어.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몸의 수분은 부족해지고 질 건조나 위축 때문에 관계가 아프고 불편해지기 쉬워. 처음엔 그냥 조금 불편하다가 그 통증이 반복되면 여자는 결국 관계 자체를 피하고 싶어지지. 남자들은 이 통증을 너무 가볍게 생각해. 자기들은 평생 겪어본 적이 없으니까. 하지만 그건 여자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고통스럽고 심지어 마음속에 벽을 만들어버릴 수 있는 일이라는 걸 알아야 해. 특히 피곤하거나 술을 마신 날은 몸의 반응이 더딜 수밖에 없어. 그럴 때 최고의 해결책이 바로 윤활제야. 이 작은 도구 하나만 잘 써도 두 사람 사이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
그건 마치 새로운 세상을 여는 열쇠 같아. 여자는 이제는 아프지 않구나 라는 안도감을 느끼고 그 순간부터 완전히 달라져. 당신은 오늘부터 이 작은 차이 하나가 여자의 마음을 다시 당신에게 향하게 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줘. 우리 계속해서 더 깊은 이야기로 들어가 볼까? 당신 혹시 알고 있어? 윤활제를 잘 사용하면 단순히 미끄럽게 하는 기능을 넘어 여자의 감각을 훨씬 더 깊고 뜨겁게 깨울 수 있다는 걸 말이야. 요즘은 단순히 미끄럽기만 한 제품이 아니라 바르는 순간 은근히 따뜻함을 전해주고 부드럽게 자극을 주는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 이런 제품들은 여자의 감각을 깨우고 그녀의 마음을 열어주는데 정말 큰 도움이 돼. 특별한 분위기를 만들고 싶을 때 혹은 평소와 다른 감정을 느끼고 싶을 때 윤활제를 활용해 보는 거야. 단순히 통증 예방을 위해서만 쓰는 게 아니라 여자의 오감을 한층 넓혀주고 서로 깊이 소통할 수 있는 하나의 다리가 되어주거든. 그리고 이런 제품들은 쉽게 구할 수 있고 가격도 부담스럽지 않아. 하지만 그 작은 도구 하나가 여자의 마음 문을 활짝 열게 하고 그녀의 기억 속에 오랫동안 남는 따뜻한 어들, 단 기억하면 경험으로 자리 잡게 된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아? 그 순간 남자가 서두르지 않고 차분하게 리드해주면 분위기와 감정의 깊이는 비교할 수 없이, 없이 커져. 여자는 그 순간 단순히 육체적인 만족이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충만함을 느끼게 돼. 그리고 그때 남자의 태도, 손끝의 움직임, 눈빛 하나하나가 평생 잊히지 않는 장면으로 그녀의 마음에 각인되게 되는 거야. 윤활제를 사용하면서 자연스럽게 서로의 몸을 탐색하고 스킨십이 이어지고 천이 점점 오르는 그 과정 자체가 단순한 성행위를 넘어서 진정한 소통으로 변해. 그리고 그 느낌은 관계가 끝나고 나서도 여자의 마음 깊숙이 오래 남아있지. 물론 남자 입장에선 이제 빨리 끝내고 싶다는 충동이 들 수도 있겠지. 하지만 진짜 매력을 가진 남자는 그 순간 서두르지 않아. 여자의 호흡과 리듬에 맞춰 천천히 함께 가는 인내심이야말로 여자를 완전히 사로잡는 매력이거든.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서로의 몸을 새로운 방식으로 탐색하고 여러 가지 체위를 시도해 보면서 각 체위가 주는 미묘한 감각의 차이를 즐겨봐. 그럴 때 여자는 단순한 쾌감을 넘어 훨씬 깊은 끌림을 느끼게 돼. 중요한 건 테크닉이 아니야. 상대를 향한 진심 어린 배려와 섬세함이야. 여자의 감정선을 함께 걸어가듯 천천히 쌓아올린 소통은 몇 분간의 격렬한 흥분보다 훨씬 더 강렬한 인상을 남겨. 그녀는 당신의 손길, 숨결, 심지어 당신의 속도까지 다 느끼고 마음속에 새기게 될 거야. 그리고 이런 순간이 자주 쌓이면 쌓일수록 두 사람 사이의 신뢰와 사랑은 더 깊어지게 되는 거지. 많은 남자들이 여자 마음을 잘 모르는 걸 늘 힘들어해. 특히 관계가 끝난 후 어떻게 이어가야 할지 몰라서 더 헤매지.
하지만 여자들에게는 육체적인 만족보다 감정적인 연결이 훨씬 더 중요해. 그래서 성관계의 끝맺음이 너무나 결정적인 거야. 오르가슴이 끝난 후 그 순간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여자의 마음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 따뜻하게 안아주고 부드럽게 한마디 속삭여 주는 것만으로도 여자는 당신의 진심을 느끼고 그 순간 마음속에 깊은 유대감을 만들어. 특히 관계 후 잠깐이라도 다정하게 대화를 나누면 여자는 아, 이 사람이 나랑 진짜 마음으로 연결되어 있구나 하고 느끼게 돼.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가 여자를 더 깊이 빠져들게 만드는 법이야. 그리고 관계가 끝났다고 해서 모든 게 끝나는 건 아니야. 같이 식사하면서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고 다음날 아침에도 잘 잤어? 하고 메시지 한 통 보내주는 그 사소한 배려들이 여자의 마음에 안정과 신뢰를 심어줘. 그런 배려가 쌓이면 여자는 당신과 함께하는 시간을 특별한 시간으로 기억하게 될 거야. 당신, 이런 이야기 들으니 어때? 혹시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줘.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 혹시 여자가 당신에게 자꾸 질문을 던진다면 그건 단순한 호기심 때문만은 아닐 수도 있어. 특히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라든지 예전 연애는 어땠어요? 같은 질문은 그녀가 당신을 좀 더 깊이 알고 싶고 당신의 눈에 자신이 어떻게 비칠지 궁금하다는 뜻일 수 있어. 또한 그녀가 자꾸 당신과 눈을 마주치고 시선을 길게 유지한다면 그건 관심의 신호일 가능성이 높아. 대부분 사람들은 별로 관심 없는 사람과는 눈을 오래 마주치지 않거든. 하지만 그녀가 자꾸 눈길을 보내고 미소를 지으며 이야기를 듣고 심지어 당신이 하는 말에 과하게 공감하거나 자주 웃는다면 그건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감정적인 끌림이 생겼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 사람이 웃는다는 건 함께 있는 시간이 편하고 즐겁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여자가 보내는 신호들은 늘 섬세하고 간접적이야. 평범한 대화 중에도 그녀가 자꾸 웃거나 눈빛을 주고받는다면 그건 우연이 아닐지도 몰라. 그녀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그녀의 마음을 비추는 거울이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 당신, 이런 미묘한 신호들을 잘 살펴봐. 그게 그녀의 마음을 여는 첫걸음이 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꼭 기억해둬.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 잘생겼다거나 부자가 될 필요는 없어. 사실 여자가 진짜 매력을 느끼는 건 겉모습보다 상대방의 진정성과 배려, 그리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태도야. 당신이 말주변이 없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 없어. 중요한 건 말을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짧은 말 속에서도 상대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진심을 전할 수 있느냐 하는 거니까. 예를 들어 여자가 밥 한번 먹을까요? 라고 했을 때 기쁘게 응하고 거절하지 않거나 대화할 때 휴대폰만 쳐다보지 않고 당신에게 집중해주거나 혹은 당신과 있을 때 기분 좋게 돈을 쓰는 작은 행동들.
이런 사소한 것들이 그녀의 호감을 드러내는 신호가 될 수 있어. 물론 이런 행동 한두 가지로 단정하긴 이르지만 여러 신호가 겹친다면 그녀가 당신에게 마음이 있다는 가능성은 꽤 높아지는 거지. 결국 여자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외모가 아니야. 바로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능력이야. 좋은 분위기, 배려심 깊은 태도, 그리고 진심 어린 반응. 이 세 가지가 어떤 기술보다 훨씬 더 매력적으로 다가가거든. 그러니까 당신이 스스로의 외모를 걱정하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편안하게 해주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지를 고민해보는 게 관계의 시작이 될 수 있어. 매력이라는 건 결국 태도에서 나오는 법이니까. 그렇지만 태도가 무조건 좋다고 해서 무의미한 타협이나 스스로 만족하지 못하는 관계에 시간을 낭비해선 안 돼. 오히려 어릴 때부터 연애가 서툴렀던 남자들이야말로 여전히 여성에 대한 갈증과 부족함을 느끼고 그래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 배우려고 해. 그 부족함은 결코 약점이 아니라 당신을 성장시키고 행동하게 만드는 강력한 원동력이 될 수 있거든. 실제로 많은 연애 전문가들을 보면 처음부터 외모가 뛰어나거나 부유한 환경에서 시작한 사람들보다 오히려 부족함을 느끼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연습하면서 자신만의 연애 철학과 기준을 만들어간 사람들이 훨씬 많아. 그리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실패를 거울 삼아 기술을 하나하나 쌓아가며 결국 자신의 매력을 단단히 구축하게 되지. 그러니까 당신도 절대 포기하지 마. 작은 시도 하나하나가 결국 당신만의 멋진 이야기를 만들어줄 테니까. 마지막으로 내가 오늘 당신과 나눈 이야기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싶어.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건 단순한 기술이나 화려한 겉모습이 아니야. 진심으로 그녀를 이해하려는 마음, 그리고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에 담긴 배려가 진짜 매력이 되거든. 부드럽고 섬세한 마사지로 여자의 긴장을 풀어주고 몸뿐 아니라 마음까지 열리도록 돕는 것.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레 줄어드는 여성의 신체 변화를 이해하고 윤활제를 사용하는 배려를 잊지 않는 것. 무엇보다 서두르지 않고 그녀의 리듬에 맞춰 천천히 함께 걸어가는 인내심. 섹스가 끝난 후에도 따뜻한 대화와 스킨십으로 감정적 연결을 이어가는 태도. 이런 사소해 보이는 행동들이 여자의 마음 깊은 곳까지 닿게 만들어. 그리고 나는 오늘 당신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 과거에 부족하고 서툴렀던 경험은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니야. 그 부족함은 오히려 당신이 더 깊은 관계를 원하고 배우고 성장해가는 귀중한 원동력이 될 수 있으니까. 이제부터는 스스로를 탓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받아들이고 한 발 한 발 나아가길 바라.
관계를 바꾸는 힘은 거창한 변화가 아니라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노력들 속에 숨어 있으니까. 혹시 오늘 영상 속 내용 중에서 당신도 비슷하게 느낀 경험이 있다면, 아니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꼭 이야기해줘. 서로의 이야기를 통해 더 큰 지혜를 나눌 수 있을 거라고 믿거든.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주변 분들과의 공유도 잊지 말아줘. 알림 설정을 해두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을 수 있어. 나는 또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게. 당신이 늘 건강하고 당신의 하루하루가 따뜻하고 행복하길 진심으로 바라. 고마워 당신.